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가 우 세 마리가 핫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가 뭐 뚱뚱해. 엄마가 뭐 날씬해. 애기가 뭐 너무 귀여워. 했죠 했죠 잘했다. 이서이 호야 할머니가 안 찍어줬어요. 그때요 그때요 너무 기뻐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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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어. 할머니가 나온데 사진 안 찍어도 하야지. 할아버지는 너무 나빴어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이서이 오세마이가 핫지 고리 할머니 밖에는 줄이 많아요. 할배는 할배는 너무 슬퍼요. 죄송하지만 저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나 바선이 바선이 너무 좋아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자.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 아빠 손잡고 함께 걸으면 세상 모두 그것이 사랑합니다. 엄마는 내 보면 기쁨이에요. 아빠는 내 보면 행복이에요. 나에게 엄마 아빠가 전부랍니다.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가 우 곰새마이가 핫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가 뭐 뚱뚱해, 엄마가 뭐 날씬해, 애기가 뭐 너무 귀여워. 했죠 했죠 잘했다. 이서이 호야 할머니가 안 찍어줬어요. 그때요 그때요 너무 기뻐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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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어. 할머니가 나온데 사진 안 찍어서 하야지. 할아버지는 너무 나빴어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이서이 오세마이가 하지 고리 할머니 밖에는 줄이 많아요. 할배는 할배는 너무 슬퍼요. 죄송하지만 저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나 바선이 바선이 너무 좋아요. 반짝반짝 저보별 아름답게 비치자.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 아빠 손잡고 함께 걸으면 세상 모든 것이 사랑합니다. 엄마는 내 몸은 기쁨이에요. 아빠는 내 몸은 행복이에요. 나에게 엄마 아빠가 전부랍니다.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나만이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가 우 곰새마이가 핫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가 뭐 뚱뚱해, 엄마가 뭐 날씬해, 애기가 뭐 너무 귀여워. 했죠 했죠 잘했다. 이서이 호야 할머니가 안 찍어줬어요. 그때요 그때요 너무 기뻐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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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어. 할머니가 나온데 사진 안 찍어도 하야지. 할아버지는 너무 나빴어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이서이 오세마이가 하지. 우리 할머니 밖에는 줄이 많아요. 할배는 할배는 너무 슬퍼요. 죄송하지만 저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나 바선이 바선이 너무 좋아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자.
너무 예쁩니다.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요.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가 우 곰새마이가 핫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가 뭐 뚱뚱해, 엄마가 뭐 날씬해, 애기가 뭐 너무 귀여워. 했죠 했죠 잘했다. 이서이 호야 할머니가 안 찍어줬어요. 그때요 그때요 너무 기뻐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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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어. 할머니가 나온데 사진 안 찍어도 하야지.
꽃 못 찍겠어요? 꽃 예쁘어요? 꽃 못 찍겠어요?
할아버지는 너무 나빴어요.
예쁘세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이서이 오세마이가 하지 고니 할머니 밖에는 줄이 많아요.
아, 그만 좀 찍어.
할배는 할배는 너무 슬퍼요. 죄송하지만 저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나 바선이 바선이 너무 좋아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자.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 아빠 손잡고 함께 걸으면 세상 모두 곳이 사랑합니다. 엄마는 내 몸은 기쁨이에요. 아빠는 내 몸은 행복이에요. 나에게 엄마 아빠가 전부랍니다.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아빠가 웃으면 나도 웃고 하트뿅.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구만큼 우주만큼 하늘만이요. 엄마 아빠 손잡고 함께 걸으면 세상 모두 곳이 사랑합니다. 엄마는 내 몸은 기쁨이에요. 아빠는 내 몸은 행복이에요. 나